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매지 조경자마술사입니다. 오늘 여기 까마귀 친구를 만났네요. 이 까마귀 친구가 잠시 내려와서 물을 먹더라고요. 네, 물도 먹고 먹이도 찾아 먹고 있네요. 비둘기는 많이 보는데 이 까마귀가 <laughs> 이렇게 물 먹고 먹이 먹는 거는 참 보기 드물었네요. 네, 까마귀는 온통 까만색인데 이 친구는 날개 꽁지 부분이 약간 색깔이 있네요. 뭔가 묻어서 그럴까요? 아니면 그냥 자기 색깔일까요? 잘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일단은 오동통통하고 좀 예쁘게 잘생겼네요. 네, 제가 동영상 찍고 있는 <laughs> 건지도 모르고 무서워하지 않고 잘 있어줘서 고맙네요. 짜잔, 자기 갈 곳으로 샥 날아가 버렸습니다, 여러분. 자, 까마귀가 간 자리에 물이 흐르고 있습니다. 네, 흐르는 물 속에요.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스트레스 받은 거, 기분 나빴던 거, 섭섭했던 거, 화냈던 거, 서운한 거 모두 다 이렇게 흘러내버리고요. 지금부터는 무조건 좋은 일, 고마운 일, 감사한 일, 기분 좋은 일들만 가득가득가득 하기를, 네, 자매지 조경자마술사 저와 여러분을 응원하고 축복합니다. 사랑합니다.